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 인문, 인문예술 열한 번째 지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옛날부터 사람들은 질주하는 말이나 사냥하는 사람과 같이 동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데 많은 관심을 가져왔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일단은 옛날이라고 나오고 있죠. 어, 시대 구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체크해 주시고요. 그냥 옛날이라고 시작을 하고 있네요. 에. 자, 사람이나 동물의 움직임을 표현하는데 많은 관심을 갖고 왔다, 가져왔다. 그러니까 뭐 이걸 지금 얘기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밑줄 치고 요거 가지고 다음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만 년 전 원시인이 그렸을 것으로 추정되는 알타미라 동굴 벽화에 그려진 멧돼지는 다리가 여덟 개로 그려져 있는데, 자, 이 역시 멧돼지의 움직임을 여러 개의 다리로 표현함으로써 동적인 느낌을 주려고 시도했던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자, 소재를 꺼냈습니다. 뭐요? 바로 알타미라 동굴 벽화에 그려진 멧돼지가 되겠죠. 자, 근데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 자, 요 문장에서는 뭐라고요? 여러 개의 다리로 표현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 왜 했냐? 동적인 느낌을 주려고 했던 것이다. 자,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이 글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시어 체크해 주시고요. 대상의 움직임을 표현하려는 시도는 미술가들에 의해 끊임없이 시도되었다. 자, 요 내용 앞에 있는 이 움직임 드러내기라는 내용을 그대로 이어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여기가 되겠죠. <clears throat> 대상의 움직임을 표현하려고 한다. 자, 그러면 요 얘기를 오늘 할 건가 봐요. 그죠? 음. 자, 계속됐다. 하지만 그들이 포착해낸 것은 대상의 움직임이라기보다는 움직이는 대상의 한순간에 그치는 경우가 많았다. 자, 그럼 요거는 일종의 뭐라고 볼 수 있어요? 문제로 볼 수가 있겠죠. 문제 상황. 그죠? 어. 그러니까 제대로 해결이 안 됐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 동적인 느낌을 주려고 했어요. 대상의 움직임을 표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잘 안 됐다. 그러니까 겨우 뭐밖에 안 됐다? 한순간밖에 표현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 한계점, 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군요. 그죠? 자, 그러면 이 한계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까요? 그냥 냅둘까요? 당연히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겠죠. 자, 그러면 요 내용 가지고, 요런 주제를 가지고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도 있군요. 뭐 예술지문이니까 그림이 있는데, 자, 그림으로 문제 푸는 거는 많지 않아요. 그림의 도움을 조금 받을 수 있어도 도움, 이 그림만으로 문제 푸는 경우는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수능 시험장에는 그 시각장애인들도 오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이면서 수능을 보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그림을 가지고 결정적인 어떤, 에? 어, 예, 그 해결책으로 쓴다. 요런 거는 평등하지가 못하잖아요. 차별이기 때문에, 아, 출제를 할 때 이제 그렇게 이제 그림을 결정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없다고 봅니다. 네, 자, 그럼 계속 이어갈게요.
한편 천구백십 년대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활동한 미래파. 자, 또 이제 시대가 나왔으니까 네모칸 좀 쳐주겠습니다. 천구백십 년대고요. 자, 어디 중심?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미래파. 네. 자, 미래파는 움직이는 대상의 한순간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의 움직임 그 자체를 화폭에 담아내고자 했다. 자, 역시나 위에서 제기한 한계점을 뛰어넘고 싶은 의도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죠? 어, 자, 특히 미래파는 새롭게 열리는 이십 세기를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인한 초고속 사회로 파악을 했다 이겁니다. 자, 이 천구백십 년대니까 이십 세기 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요 이십 세기를 뭘로 규정했다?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인한 초고속 사회로 파악을 했군요. 좋습니다. 인간의 육체적 한계를 뛰어넘는 기계나 통신의 속도미를 이전의 형식과 다르게 표현하려고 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개념으로 얘기하자면 무엇? 속도의 미라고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좋아요. 뭐 글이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들은 이들은 바로 어떤 사람들? 미래파는 대상의 진정한 본질을 움직임, 속도, 에너지 등으로 이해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들의 어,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의 속성이 바로 움직임과 속도, 에너지가 되겠군요. 자, 그것들을 표현하기 위해 회화의 시간적 요소를 도입하는 시도를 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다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for and how 문장이죠. 중요 문장이 되겠습니다. 방법이니까요. 회화에 뭘 넣었다? 시간적 요소를 도입하는 시도를 했다. 이게 되겠습니다. 네네. 자, 자코모의 발라의 발코, 오, 발코니를 뛰어가는 소녀는 대상의 움직임을 반복적으로 그렸다 이거죠. 자, 역시 지금 계속 방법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제 자체가 어떻게 하면 대상의 움직임을 잘 드러낼 수 있을 것인가 이거니까 역시 이 글은 뭐 방법을 중점적으로 알아내는 것. 자, 요것이 핵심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시간 요소를 도입했다. 자, 이 작품에는 뭐가 있다고? 반복적으로, 그죠? 대상의 움직임을 어떻게 했다고? 반복적으로 그려서 속도와 시간을 표현했다 이겁니다. 반복적이 핵심어가 되겠네요. 자, 대상의 외곽과 색채를 분명하지 않게 나타냈다. 자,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얘기. 대상의 외곽과 색채를 분명하지 않게 나타냈다 이거죠. 외곽, 색채 분명하지 않게 나타내서 움직이는 물체는 흔들린다는 것을 나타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다고? 움직이면 흔들려. 자, 요거를 어, 나타냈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 문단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면서 딱 전환이 되고 있군요. 그러나 미래파의 작품 역시 움직이는 대상을 회화적으로 재현한 것에 불과하다는 한계를 드러냈다. 자, 근데 역시 얘도 마찬가지. 그죠? 대상을 회화적으로 재현한 것에 불과한다는, 불과하다는 한계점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계점하고 또 땡 끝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한계와 그에 대한 해결 방안. 네, 역시 방법 얘기가 또 나와줘야 되겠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어떻게 했냐? 한번 볼게요.
자, 그들의 작품 구성에는 여전히 움직임 그 자체가 직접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직접 들어가지 않았어. 그죠? 움직임이 직접은 아니야. 아, 자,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자 작품 자체가 움직여서 어떤 공간의 특정한 영역을 윤곽짓거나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작품 자체가 움직여. 그럼 작품 자체가 움직여서 공간의 특정한 영역을 윤곽짓거나, 좀 말이 어렵네요. 그 움직임의 결과로 어떤 형태나 영상을 나타내는 방법이 시도되었다 이거죠. 음, 자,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서 끝에 주, 추를 단 음, 추를 단 줄을 빠른 속도력으로 돌리면 원 모양과 같은 형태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자, 이는 움직이는 선이 어떤 공간 속에서 특별한 형태를 창조하여 본질적인 생김새를 띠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렇죠. 어, 이렇게 이제 막 돌리는데, 뭐 이제 이렇게 해서 아, 휘휘 돌리는 거죠, 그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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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하는데, 이렇게 돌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말한 것처럼 원 모양과 같은 형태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움직임에 따라서. 자, 움직이는 선이 어떤 공간에서 특별한 형태를 창조해서 본질적인 생김새. 그러면 이제 특별한 형태를 창조하게 되고 그것이 곧 본질적인 생김새를 띠게 된다. 이렇게 봤다는 거죠. 자, 이러한 움직임을 조형예술로 사용한 것이 바로 Kinect Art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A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어, A가 뭔지 예, 분명히 위에 설명이 됐으니까요. 자, 이 A를 읽었을 때 바로 문제를 풀어주는 것도 아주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예, 계속 이어서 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inect Art 작품들은 고정되지 않고 움직이는 특성을 띈다. 자, 위에서 보셨던 것처럼 자, 이것은 어떻게 고정은 아니고요. 바로 움직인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이러한 특성을 비물질화라고 합니다. 자, 이름이 아주 뭐 멋있습니다. 비물질화. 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는 거다. 자, 정지된 물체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물질화되어 있다고 하면 한다면 움직이는 물체는 형체가 고정되지 않기 때문에 비물질화되었다고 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비물질화라고 하는 것은 뭐냐? 고정되지 않은 것을 의미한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나옴 가보와 같은 작가들, 또 사람 이름이 나왔으니까 네모칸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옴 가보와 같은 작가들은 작품이 이동하거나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전기 모터 장치를 동력원으로 사용했다. 자, 아까는 여기 위에서는 손으로 돌렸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전기 장치를, 모터 장치를 동력원으로 사용하는군요. 자, 반면 알렉산더 칸더는, 자, 또 사람 이름 나왔네요. 알렉산더 칸더, 칼더. 자, 이 양반은 전기장치 대신 공기의 흐름으로 작품의 움직임을 유도했다. 자, 그러면 전기장치는 아니고 이 사람은 뭘로?
공기의 흐름으로, 그죠? 공기의 흐름으로 작품의 움직임을 유도했다 이겁니다. 자, 그는 원색으로 칠해진 금속판을 모빌, 아, 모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그 모빌인 것 같은데요. 자, 모빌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금속판들은 막대에 매달려 있었고, 막대. 그리고 방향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마디마디가 나눠져 있는 형태를 띠고 있다 이거죠. 따라서 공기의 흐름에 따라 다양한 속도로 부드럽게 흔들리거나 자연스럽게 회전하게 된다. 부드럽게 흔들리고 다양한 속도를 내고 자연스럽게 회전한다는 게 바로 이 모빌의 특징이 되겠네요. 네네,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네들은 진짜 전부, 전부 다 해서 어떤 그 비물질화, 그죠? 예, 움직이는 특성을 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요런 내용을 가지고서 그 다음 문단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앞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 문단을 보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러한 방식과 달리, 달리, 달리. 자, 그랬으니까 이제 아, 좀 더 다른 내용이 나오겠네, 말 그대로요. 그죠? 자, 그러면 이번엔 또 어떻게 하느냐? 역시 방법 타령이죠. 마르셀 뒤샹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참, 수능 지문에는 이름이 특이, 특이한 사람이 되게 많이 나와요. 보면요. 신기합니다. 자, 마르셀 뒤샹은 관람자에 의해 움직이는 작품. 자, 그러면 아까는 어땠어요? 손으로 돌린다 할지, 전기장치를 쓴다 할지, 뭐 공기의 흐름 이런 거 썼는데, 자, 이번에는 뭐 관람자의 움직임을 움직임, 그죠? 관람자 움직임을 이용하는 예, 작품을 구상했다고 합니다. 별 방법이 다 있군요. 뒤샹의 자전거 바퀴는 관람자가 손으로 바퀴를 회전하도록 한 작품인데, 관람자가 바퀴를 돌리는 속도에 따라 바퀴살이 다양한 모습으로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러네요. 말 그대로 관람자에 의해 움직인다. 자, 또 헤수스 라파엘 소토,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자, 이 양반은 관람자의 움직임에 따라 어른거리는 배경 속에서 일련의 작, 작은 점들이 보이게 하는 작품을 썼다. 관람 어쨌든 똑같습니다. 관람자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른거리는 배경 속에서 일련의 작은 점들이 보인다. 자, 작품 그 자체 속에 변형의 과정을 합성시키려고 했다. 그래서 이제 요, 요, 요 소토, 소토씨, 자, 이 양반의 특이점은 작품 자체 속에 변형의 과정을 합성한다. 이게 되겠네요. 자, kinetic art는 자, 움직임 자체를 작품으로 끌어들이는 다양한 시도를 함으로써, 근데 이제 결국은 뭐냐? 이 kinetic art라는 것을 요약하자면 움직임 자체를 작품으로 끌어들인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끝에 문단이기 때문에 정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다양한 시도를 함으로써 미술 작품은 고정되어 있지? 아니, 고정되어 있다는 고정관념을 깨뜨렸다. 음, 고정관념 파괴. 자, 또 And, 자, 대등 연결이죠. 추가됩니다. 정보가. 관찰자에 머물며 수동적으로 작품을 수용하기만 했던 관람자. 자, 관람자는 어땠다고요? 이들 생각에는 관찰자야. 그리고 수동적으로 작품을 수용해 라고 생각했는데요. 자, 이 관람자를 자발적 힘을 가진 능동적 참여자로 변환하게 했다. 자, 그뿐 아니라 역시 추가되어 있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다양한 실험적 예술의 길을 열어주었다. 다양한 실험적 예술의 길. 네. 첨단 매체를 사용한다. 음. 사용하는 비디오 아트나 홀로그래피 아트 등이 나타나게 되는 그 계기를 제공했다. 아, 계기를 제공, 제공했다는 것이지 어, 앞에 있는 그 키넥트 그게 어, 곧 뭐 비디오 아트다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계기를 제공했다 이겁니다. 요거 분명하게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오늘은 어, 인문 예술 지문 십일 번 지문을 보았는데요. 자, 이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방법을 다루고 있는, 예, 방법을, 한계와 그 방법을 해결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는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문제는 어, 이 방법들을 서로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면 괜찮겠네요. 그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 이 문제풀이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